아까 genotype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여덟 가지 분절된 유전자들을 각각 다 이제 분석을 해서 어떠한 어, 유전형을 가지고 있나 살펴보았더니 야생조류에서는 특히 그 가금류보다 앞서서 바이러스를 들고 오는 population이 되기 때문에 가금류로 올 때 어쨌든 한 번에 selection이 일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가, 이 보통 야생조류에는 더 다양한 genotype이 존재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열여섯 개의 genotype이 있었고요. 그래서 여기서 일부가 넘어가게 되고 또 selection이 일어나서 이제 농장 간 전파를 하면서 또 이 selection이 일어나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되는데요. 야생조류 안에서도 보면은 이렇게 두 가지의 타입이 우점을 하고 있었습니다. 타입 C와 타입 D가 있었고요. 나머지는 한 개나 두 개만 이렇게 발견된 유전형들이 많았고요. 얘네들은 이제 보통 이제 transient genotype이라고 해서 한 번 정도만 보이고 사라지는 그러한 어, 타입들로 보시면 되고요. 한국에서도 이렇게 transient 타입들이 굉장히 많이 발견되는 것으로 나왔고요. 그런데 간과해서는 안 되는 거는 이렇게 transient genotype이 한 번만 발견이 되었지만 사실 이게 몇 년씩 유지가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한 번 이십이, 이십삼에 발견되고 나중에 뭐 이 년 있다가 또 발견이 되고 뭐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genotyping을 많이 해서 자료를 보유해 놓는 것이 나중에 미래의 어떤 바이러스 발생이 있을 때 다시 역추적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baseline 데이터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 그 이십이, 이십삼 년에는 요 D형이 가장 많은 우점종으로 보였고요. 네, 강원, 그다음에 충남, 경남에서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특히 요 쇠기러기 같은 데이터를 봤을 때는 대부분이 요 D형에 속하는 그런 양상을 보였고요. 그래서 초반에 소형 오리류나 뭐 그런 것에서 유행하던 타입이랑 다르게 요 D형이 쇠기러기 사이에서 이렇게 전파가 계속 좀 이루어지면서 네, 우점종으로 많이 평가가 되었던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저희가 이십이, 이십삼 년도 데이터를 분석하면서 백 건이 넘는 전장 유전체를 분석하고 이거를 다 네, 다양한 분석을 해왔을 때 역시나 이렇게 최대한 빠르게 분석을 하고 빨리 자료를 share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느꼈고요. 그래서 real-time surveillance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share를 하고 발표를 해야지 네, 다른 기관이라든지 학교라든지 연구나 역학 조사에 사용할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대량으로 야생조류 데이터를 분석을 해봤더니 저희가 생각했던 거랑은 조금 다른 뭐 요, 뭐 쇠기러기나 큰기러기라든지 이런 데이터들, 그리고 요 swan이 바이러스를 가지고 오지 않았나라고 이제 분석이 되는 등 다양한 네, 결과들이 조금 더 보이, 보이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역적으로도 이제 경기, 그 다음에 충남 요 쪽으로 바이러스가 들어오지 않았나라고 판단이 되었고요. 그리고 경기와 충, 경기와 충남은 이제 사실 저희가 사람이 나눠놓은 이제 행정구역이잖아요. 이렇게. 근데 사실 그 수계 데이터를 넣었더니 사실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고 다 야생조류가 보기에는 한 개의 땅덩어리로 어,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요 저희가 discrete trait로 어쩔 수 없이 분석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런 거는 그 지피에스 coordinate를 더 넣어가지고 continuous phylogeography를 하면은 조금 더 어, 의미 있는 데이터가 나올 것으로 네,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가 역시 뭐 항상 하는 말이지만 active surveillance를 계속 어, 추진을 해서 다양한 그 저희 눈에 보이지 않는 어, 그 캐리어들에서 바이러스를 찾아내고 그런 것들을 데이터화해서 분석을 함께 해주는 것이 이 바이러스의 진화와 그 전파에 대한 역학을 분석하는 데 굉장히 어, 용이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어, 작년 데이터를 보시면요. 이십삼 년, 이십사 년 데이터도 저희가 어, 질병관리원과 함께 분석을 하였는데요. 그때는 이제 두 가지 형이 나왔었죠. 에이치 파이브 엔 식스형과 에이치 파이브 엔 원형이 야생조류에서 발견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큰 고니에서 발견된 바이러스, 그리고 큰 기러기에서 발견된 바이러스 에이치 파이브 엔 식스형을 어, 최대한 빨리 sequencing을 하고 분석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보았더니 이때는 이제 저희가 그 이제 time scaled tree를 그려서 그 추정, 시간 추정도 하고 그 다음에 origin 추정도 여덟 개 유전자를 해보았을 때, 어, 이 계속 야생조류에서 없어지지 않고 유행을 하던 바이러스가 분명히 존재를 하는 것으로 생각이 되었고요. 그 바이러스가 이십이 년, 이십삼 년도에 유행을 했던 그 바이러스가 야생조류 안에 존재하면서 그게 다양한 저병원성 바이러스, 요 녹색으로 보이는 엘피에이아이와 그 다음에 중국에서 이십일 년도부터 이제 사람과 가금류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요 파란색 엔 식스 진이 이렇게 재조합돼서 세 가지 색깔을 나타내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재조합주가 생성이 되었고, 이게 야생조류를 통해서 한국에 이렇게 들어온 것으로 판단이 되었습니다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이치 파이브 엔 원형 바이러스였는데요. 네. 인덱스 바이러스가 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발견이 되었고요. 이 데이터는 또, 어, 봤더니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 중국 바이러스가 러시아에 올라가서 번식기를 지내고 다시 월동기에 가을철 철새 이동을 통해서 한국으로 들어오는 그런 전통적인 방향이 아니고, 이번에는 이제 이 일본의 바이러스가 정착을 해버리면서 일본 내에 바이러스가 유지가 되고 있고 그 바이러스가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다. 이러한 것들을 이제 처음으로 시사하는 데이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본 측이랑도 뭐 다양한 뭐 공동 연구라든지 이런 걸 계속 하고 있지만, 기존에는 이제 한국이 발생하면 그 다음에 일본에서 바이러스가 발견된다, 이런 것들이 이제 매년 반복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. 이제는 일본의 야생조류의 바이러스가 정착을 해버리면서 한국으로도 하나의 더 루트가 생긴 거죠. 그래서 이제 북쪽, 북쪽과 서쪽으로는 바이러스가 이제 몽골이나 러시아 쪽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고, 이제 남쪽과 동쪽으로는 일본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예찰을 네 군, 네 군데, 세 군데 모두 다 잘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고요.